네, 오늘은 특별히 조금 이른 아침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이고요.
해돋이 해돋이.
오늘은 그 떠오르는 첫 태양을 맞이하기 위해 우리 집 앞 정암리 해변으로 향합니다.
많은 사람이
네, 매년 가는 자리가 있어요.
어, 조금 밑이야.
그 자리에 오늘 이번엔 나 혼자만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일출을 기다립니다.
앞에서 여기는 해는 저쪽에서 떠오를 것 같은데.
네, 드디어 이천이십일 년 첫 태양이 떴습니다. 태양을 가린 구름의 그림이 참 특이합니다. 코로나? 글쎄요. 녹여버려. 이번 연말연시 연휴는 코로나 방역 긴급 조치로 대부분 주요 해변 폐쇄가 되고 숙박도 오십 퍼센트 이내로 줄이고 그러한 연휴로 해맞이 인파가 많이 줄었어요. 코로나 사태가 어서 하루빨리, 하루라도 빨리 종결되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 그리고 모든 게 다시 정상화되길 새해 첫날에 바라는 소망이 되었습니다. 그것이 모든 사람의 마음일 것 같아요. 저기에 있는 사람들도 그런 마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신축년 새해가 밝았고 신축년 새해 또 하나의 소망이 있다면 집도 아파트도 많이 신축하여 신축년이니까 주택난도 해결되고 집 걱정 없기를 바라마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새해 첫날 아름다운 양양 정암리 해변에서 첫 해뜨는 장관을 바라보며 이제 오늘부터라도 새 마음가짐으로 새롭게 출발합니다. 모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소서.